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기계 종합보험 적용 대상 농기계에 농업용 고소작업차와 농업용 리프트를 추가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농업용 고소작업차는 작업자가 탑승할 수 있는 승하강 작업차로 과일 솎기, 가지치기, 수확 등 농작업 때 사용됩니다. 농업용 리프트는 농산물이나 농자재 등을 이동시키는 상하차 운송기입니다. 둘 다 농업기계화 촉진법에 따라 농기계로 인정되지만 그동안 보험 가입은 불가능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칠월 집중호우 때 고소작업차와 리프트를 보유한 농가들이 침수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함에 따라 이번 조치를 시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농기계를 보유한 농가들은 지역 농협에 방문해 가입 신청을 하면 됩니다.
정부가 최근 산림청 신임 차장에 이미라 기획조정관을 임명했습니다. 이미라 신임 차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행정고시로 입직해 이십육 년간 산림청에서 근무하며 북부지방 산림청장, 산림보호국장, 기획조정관 등 요직을 거쳤습니다. 이 신임 차장은 여성 최초로 지방산림청장과 국장을 지낸 데 이어 이번에 차장으로 임명됐습니다. 그는 산림재난 위기관리를 위한 국장급 기구인 산림재난통제관실을 신설하고 임업직불제의 법적 기반을 마련하는 등 현안 해결에 앞장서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신임 차장은 가치 있는 산림, 생태적으로 건강한 산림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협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고령 등으로 벌초가 어려운 고객을 대상으로 벌초 대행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한 벌초 대행 서비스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이용자가 급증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별도의 앱을 개발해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엔에이치농협 벌초대행 누리집이나 앱에서 직접 신청하거나 벌초 희망지역 농축협에 전화 접수를 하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은 농협의 벌초대행 안내 상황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례용품 가격이 대부분 올라 올해 추석 차례상을 차리는 데 드는 비용이 지난해보다 구 퍼센트 더 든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물가협회는 지난 이십이일 기준 전국 전통시장에서 스물여덟 개 차례용품 품목별 가격을 조사한 결과 사 인 가족 기준 추석 차례상 비용은 이십팔만 칠천백 원으로 지난해 추석보다 구 점 일 퍼센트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십 년 전 추석 차례상 비용과 비교하면 사십사 점 육 퍼센트 높습니다. 다만 전통시장에서 구매할 때 드는 비용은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때보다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가협회 관계자는 폭염, 태풍 등 기상변수로 채소와 과일류 가격이 오른 것으로 보인다면서 추후 사과와 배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이 안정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고령층 취업자와 창업자 비중 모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월 평균 육십 세 이상 취업자는 육백삼십구만 구천 명으로 전체 취업자의 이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고령층 취업자 비중은 해마다 높아지는 추세로 이천이십일 년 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지난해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지속 증가해왔습니다. 고령층 창업자도 역대 최대로 올해 일월에서 오월까지 육십 세 이상 창업기업은 전체의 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고령층의 취업과 창업이 증가세를 보인 건 인구 고령화에 따른 것으로 지난달 주민등록인구 네 명 중 한 명 이상은 육십 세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의 벼 재해보험 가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는 올해 전남 지역의 벼 가입 대상 면적 십사만 구천 헥타르 가운데 십일만 칠천 헥타르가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의 보험 가입률은 칠십구 퍼센트로 나타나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가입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남도에선 지난해 육만 칠천여 배 재배 농가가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해 보험금 오백사억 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전남도 관계자는 올 하반기에 마늘과 양파 품목도 판매 시기에 맞춰 반드시 재해보험에 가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가 추석을 맞아 물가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모바일 강원 상품권 특별 판매 및 경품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특별 판매는 다음 달 이 일부터 시작되며 칠 퍼센트의 할인율로 일 인당 최대 이십만 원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특별 이벤트는 구월 한 달간 모바일 강원 상품권으로 결제한 고객이면 누구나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누적 결제 금액 십만 원부터 결제 금액 구간별로 총 천 명을 추첨해 최대 이만 원 상당의 모바일 강원 상품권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강원도 관계자는 이번 행사로 체감 물가 안정과 도민의 가계 경제에도 보탬이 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가 상습 수해 피해 지역인 용인시 포곡읍 금어리 일원에 금어천 수해 상습지 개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방 보강이나 하도 개선 등 치수 목적의 공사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용인 금어천은 하천의 폭이 좁아 홍수 발생 시 농지나 주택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입니다. 경기도는 금어천 이 점 영일 킬로미터에 제방 이 점 팔육 킬로미터와 교량 여섯 개 등을 설치할 계획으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준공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도민의 안전과 재산 피해를 방지할 수 있도록 차질 없는 공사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